아이고, 우리 장남이 아버님 업고 한 바퀴 쭉 돌다가 무대 앞쪽으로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네. 네, 아주 듬직한 우리 아드님. 아, 네. 자, 아버님 편안하게 앉아주시고요. 우리 어머님도 편안하게 앉아주시고요. 네. 네, 이쪽에 편안하게 앉아주시고. 네. 오늘의 주인공의 자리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안내를 좀 해주십시오. 네. 우리 그 아드님이, 어, 아버님을 한 바퀴 업고 돈 후에 왠지 모르게 현기증을 느끼는 듯한 느낌이 들면서, 예, 어떻게 할지 모르는 표정인 것 같습니다. 네. 어, 일단 입장을 하셨고요. 간단하게 그 인사말 우리 장, 어, 가족 대표로 우리 장남이, 어, 인사를 한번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가족 소개를 간단하게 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이기 때 장남입니다. 아무쪼록 바쁘신데 이렇게 찾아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예. 아무쪼록 오늘 재밌게 맛있게 드시고 재밌게 노시다 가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일단 가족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여기 저희 아버님이고요. 아버님입니다. <laughs> 그리고 이쪽에 우리 저 큰아버님, 예, 큰아버님 계시고, 예, 사촌 형님들 저 계십니다. 예. <laughs> 여기도 우리 사촌 형님이랑 형수님들 다 계시고, 예. 그다음에 여기는 우리 이모님들, 외가댁 이모님들, <laughs> 예. 그리고 이쪽은 우리 저기 매형 집 쪽에 그 누님. 예. 그리고 예, 예, 사돈 어른 계십니다.
자, 우리 그 일남 이녀의 자녀분을 두고 계십니다. 우리 그 가족분들 나오셔서 한 분 한 분 인사도 하시고요. 예, 단체로 인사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소개를 잠깐 좀 해주십시오. 네.
아, 여기 저희 큰 누나 매형 내외입니다.
여기는 저희 집사람입니다.
제일 자신 있게 소개를 하시는 것 같네요. 네.
여기는 여동생 매제 여기가.
자, 이렇게 해서 그럼 가족 소개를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큰 박수 한번 보내주십시오. 네. 자, 원래는 이 고희연을 하게 되면, 어, 원래 이렇게 정식적으로 이제 그 식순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하지만 오늘은, 어, 진짜 가족분들 위주로 굉장히 다 모이신 것 같아서, 어, 편안하게 오늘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 식이 끝나고 난 뒤에는 뒤풀이 시간도 있으니까요. 약주도 하시면서 오늘 그 잔치 날인 만큼 편안하게 즐겁게, 에, 노시다 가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다음은 이제 그 혹시 헌화가 준비되어 있나요? 헌화는 준비 안 돼 있죠. 네. 그럼 헌주를, 어, 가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일 먼저 우리 장남부터, 네, 뭐 헌주 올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옆에서 같이 좀 도와주십시오. 네. 자, 헌주 순서는요. 어, 예, 술은 혹시 모, 모자르시면 옆에 또 술이 있으니까, 예. 우리 어르신들이 옆에서 좀 알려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예, 고희연을 처음 해보시는 우리 자녀분들이기 때문에 경험이 있는 우리 어르신들이 옆에서 코치를 해주시면 대단히 고맙겠습니다. 자, 순서는 우리 먼저 직계 가족부터 진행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친가, 외가, 그리고 우리 그 우인분들 순서로, 어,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래오래 사십시오라고 큰 절을 올리고 있습니다. 네. 굉장히 흐뭇해 하십니다. 네. 여태까지 그 술맛들 중에 오늘 술맛이 제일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그렇다고 해서 너무 많이 드셔서 또 일찍 취하시면 안 될 텐데. 네. 네, 편안하게 헌주 올리실 분들은 이렇게 나오셔서 하셔도 됩니다. 네.
그 다음에 그, 저, 그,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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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며느님도 오서, 예?
네. 어떤 분들 모셔볼까요?
아, 우리 저 며느님들, 그, 예.
조카 며느리. 예.
며느님 다 오세요.
나오세요. 네.
다 오세요.
<laughs>
며느님 안 해요, 이 집에. 아, 형수 빨리 오세요. 다 오세요, 다 오세요.
아니, 부끄러운 자리가 아닌데 다들 얼굴 빨개지시네, 이상하게. 예. 저기 또 이게, 이게, 이게 방이 아니고 또 연회장이고 그래서 부끄러우신 모양입니다.
전부 다 와요, 전부 다 와요. 예. 어서, 어서.
저 돌도 다 갖다 주면서 다 찍어라. 예, 저 형수님 저, 저 돌아. 신발 안 신으면 됩니다, 형수님. 아, 요리, 요리. 원래 이런 헷갈려야 돼. 그래, 저 주로 와서 그, 저, 절 좀 하이소. 예, 예, 같이, 같이.
아니, 둘이 아니고 둘 하면 칠남기요.
같이 해도 돼. 아니요, 그거 같이 해도 돼. 술 너무 채면 안 되니까 같이 하면 돼. 이 아들 좀 땡겨오세요. 앞으로. 앞, 앞으로 좀 땡겨와. 예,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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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 되라. 예. 그, 절 하이소. 우리 집안 좋지. 전부 다, 다, 다 착한 며느리도 오나 집안 좋네. 예, 그랬습니다. 술, 술 한 자신합니다. 예. 예, 예. 술 지금 저 자시고 있습니다.
자, 다음은 어떤 분들 모셔볼까요?
이제 그만하네.
이제 혹시 안 계시죠?
예, 술 너무 채서.
예, 예. 그럼 편하게 앉아주시. 아, 예. 아, 친구분들. 예, 예. 맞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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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그래도 오늘 같은 날은, 예, 한번 하셔야죠.
자, 이제 은수, 은수 나와라. 은수하고 너 저래라 이리 와. 어, 은상이 이리 와. 그 우리 아들 절, 절만 해, 절만. 자, 빨리 올라가.
손주, 예.
박수!
<laughs> 자, 우리 손주, 손주들 나오세요.
저, 저, 예, 손자들이
네.
야, 쭉 서봐라. 이 쭉 서. 하리하고 쭉 서. 아, 쭉 서, 쭉 서. 저, 저 해라. 아.
자, 저
할아버지 할머니 건강 오래 사세요. 저리 딱 해라. 옳지, 됐다.
할아버지 할머니 오래 사세요라고 하시고, 예. 뽀뽀도 한번 해드리고, 뽀뽀 가서 뽀뽀, 뽀뽀.
그, 저, 뽀뽀 한번 해드려. 요거 이제 그, 저, 우리 저,
아이고, 아이고 예쁩니다. 아이고 예쁩니다.
여, 저, 저,
<laughs> 아이고, 난리가 났습니다, 지금. 처제, 처제 되시는, 네, 그렇죠. 아버님 처제 되시는 분이 또 헌주를 올리고 있습니다. 네. <laughs> 자, 처제분들, 네, 절 올립니다. 네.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저 옆에, 옆에 계신 어르신은 누구시죠? 조카분. 네. 옆에서 계속 술을 먹이는 것 같습니다. 네. <laughs> 용돈 달라고 그러네. 누구 아들입니까? 존경합니다. 떼돈 버실 것 같습니다. 네. 아, 재밌어요. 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헌주 시간에도 다 끝났고요. 어, 오늘 그래도 이제 그 생신을 맞이하셨는데, 어, 케이크, 예, 축하 케이크 커팅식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 어, 케이크에 좀 불을 좀 붙여주시겠습니까? 라이터 준비해 주시고, 네. 잠깐만 일어나 주셔서 하나, 둘, 셋 하면 불을 꺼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같이 할까요? 우리 손주도? 네, 좋습니다. 괜찮아요. 네. 자, 하나, 둘, 셋. 박수 한번 보내주십시오. 네. 혹시 칼이 준비가 되어 있나요? 아, 칼은 없고. 칼은 있습니까? 커팅 칼이 있습니까? 없죠? 예. 예, 없으면 그냥 놔두시고요. 예, 초를 약간 치워주시고, 그러면 바로 건배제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 잔에 술을 가득 채워주시고요. 자, 잔에 술을 가득 채워주시고, 네. 그럴까요? 괜찮겠습니까? 여기 준비가 안 됐던 모양이에요. 그럼 하기, 하기 전에 요거, 요걸로 귀엽게 두 분에서 같이 케이크를 커팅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양쪽 잡으시고, 예. 자, 하나, 둘, 셋. 박수 한번 해주십시오. 네. 네, 됐습니다.
네. 자, 그럼 바로 이어서 어, 건배 제의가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 술잔에 잔을 모두 채워주시고 어, 오늘의 주인공이신 우리 아버님도 네, 잔을 채워주시고 건배 제의 하시기 전에 간단하게 그래도 오늘 감사의 말씀, 그리고 인사 말씀 가볍게 해주시고 멋있게 건배 제의를 한번 해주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아, 잠깐만 제가 마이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